2017년 9월에 제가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했고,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했을 때 교육 잡지 편집장을 하면서 교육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전국적으로 가장 어머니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영어였어요. 근데 그 영어에 대한 부분 중에서 실제 대치동이나 목동에서 무엇을 가르치는지, 그리고 그 아이들은 어떻게 초등학교에 그렇게 영어를 잘하는지 너무 궁금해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미국 교과서란 무엇인가, 그리고 미국에서 어떻게 아이들의 리딩을 단계별로 가이드하는가를 매일매일 그때는 라이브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라이브 방송을 매일 하다 보니까 사실 누구나 엄마라면 내 자식도 그렇게 영어를 가르치고 싶고, 그리고 내 자식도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때 당시만 해도 대부분의 학부모들은 뭐 방과 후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아니면 방과 후 과정으로 해서 영어를 듣는 과정밖에 안 했었는데, 그 과정을 하고도 아이들이 실제로 초등학교 내내 공부를 했을 때 영어책을 읽지 못하는 확률이 높았고, 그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는 학부모들이 모여서 그럼 우리도 그런 시스템과 교육 과정이 있으면 교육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도 그런 과정을 좀 배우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미국 교과서를 넣어서 1년 과정으로 학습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우리가 퍼플 아카데미라는 걸 시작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보자라고 했고, 그때 500명의 퍼플아카데미 처음으로 함께 하신 분들이 일기 분들인데, 이분들이 처음 들어오셔서 미국 교과서와 그리고 리딩 레벨, 적절한 파닉스 교육, 이런 미국 교과 과정에 대한 내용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만약 처음에 500명의 그분들이 없었다면 퍼플 아카데미가 시작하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 처음에는 시스템도 없었고, 그리고 작은 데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불편함이 많았었어요. 매일 보내는 거, 아이들이 학습하는 거, 그리고 리포트도 전부 선생님들이 이렇게 수기로 사이트에서 하나하나 가져다가 만들어서 리포트를 할 정도로 사람의 품이 많이 들어가는 퍼플 아카데미가 시작이 됐는데, 이 퍼플 아카데미가 2018년 5월에 처음으로 500명의 일기의 학부모들과 함께 시작을 했는데, 이분들이 시작을 하고 2기, 3기가 됐을 때 처음에 시작하는 아이들 중에 체계적으로 학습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아이가 퍼플을 시작한 지 불과 3개월, 5개월이 됐는데 영어책을 읽는 아이들이 나오고, 저희가 1년에 그때 당시에는 4번을 모집을 했었는데 이 1기, 2기, 3기, 4기에 들어온 친구들이 불과 1년이 안 됐는데 리더스에서 챕터 북을 읽고 학습에서도 학원에 갔는데 레벨 테스트에서 결과가 잘 나오거나 국제학교를 갔는데 국제학교 레벨 테스트에서 과외를 300만 원 이렇게 받은 친구들은 떨어지는데, 이 친구들은 국제학교 입학을 너무 쉽게 하고 하는 결과들이 1년 안에 이렇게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입소문으로 아니면 소개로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도 퍼플 아카데미가 지금 7년 차를 하고 있는데 퍼플 아카데미를 들어오는 학생들의 거의 한 75%에서 80% 정도가 주위의 소개로 들어옵니다. 미국 학생들이 1학년부터 2학년, 3학년 차근차근 배우는 시스템을 온라인으로 엄마가 집에서 시스템을 이용해서 차근차근 가이드를 하면 우리 아이가 월 10만 8천 원 거의 학습지 수준의 학습 가이드를 갖고도 아이가 이렇게 오를 수 있고, 그리고 리딩도 잘할 수 있고, 지금 퍼플 아카데미의 아웃풋을 보면 해리포터를 읽는 아이들도 많고, 불과 이제 뭐 5년, 6년 한 친구들이 대학교에서 하는 뭐 토플 IBT의 점수가 정말 우수한 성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퍼플의 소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주 조그만 우리 아이가 영어책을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가 제대로 뭔가 읽고 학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소망으로 오시고, 퍼플 아카데미 리딩 특공대가 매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그 리딩 특공대만 하면 아이들의 거의 88%가 영어책을 읽게 되니까 어렸을 때 엄마하고 30분 아니면 40분 집에서 차근차근 공부를 하면서 우리 아이가 영어의 첫 시작을 엄마와 같은 공간 안에서 집에서 편하게 영어책을 읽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한글떼기를 하듯 영어를 읽을 수 있는 이 과정이 퍼플 아카데미의 가장 큰 장점이 됐지 않았나 합니다.